너무 예쁘죠? 우와, 진짜 잘 추워서 잠깐 고장났나봐. 유리야, 너 집에서 엄마 쓰는 게 좋지 않아? 우리는 나한테 강아지 거 보자. 이 친구 부부가 어, 이거 직접 만들어서 보내줬어요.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그래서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만들었다 그랬을 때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바로 핸드메이드 도마입니다. 도마예요. 너무 예쁘죠? 우와, 진짜 잘 만들었다. 와, 대박. 이렇게 디테일하게 미끄럽지 않게 방지하는? 어, 너무 예쁘다, 정말. 어머, 너무 예쁜데? 사실 어, 어떤 집에서 만들었다 그러니까 별로 큰 기대는 안 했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다, 정말. 제가 보통 원래 이렇게 색깔 섞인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너무 괜찮다. 약간 도마로 쓰기 너무 아까워요. 그냥 막 손님들 왔을 때 스테이크 얹고 플레이팅하는 그런 데코용으로 사용하고 싶을 정도로 질이 너무 좋아요. 그 man cave라고 남자들만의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네 놀러 가면 여자들은 집 안에서 그냥 놀고 남자들은 그 man cave garage 안에 들어가서 뭘 고친다거나 만든다거나 뭐 항상 그랬었는데 아마 그 man cave에서 탄생을 한 것 같아요, 이 도마가. 어, 너무 예쁘다, 정말. 그래서 막 용접기계 같은 것도 셋이 모아서 같이 사서 어, 차 고칠 때나 아니면 뭐 만들 때 필요할 때 항상 이 친구네 집에 가서 같이 용접을 하고, 이 친구가 이제 그 나무 자르는 기계 사고 나서 그때부터 소소하게 집에서 뭘 좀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희한테 이런 도마를 크리스마스 선물로 만들어줬어요. 아, 너무 예뻐. 이거 빨리 찍어서 보내줘야겠다. 인증샷을 보내줬어요. 뷰리.
Hi! 잘 잤어? 잘 잤어? 아이, 내려오세요. 어이구. 퓨리야, 사치가 보내줬어. 사치? 퓨리 사치? 벌써 까먹었어? 퓨리, 사치. 사치. 사치가 보내줬잖아. 오, 퓨리 안 무서워하는데. 잘 잤어? 잘 잤어, 애기? 잘 잤어? 잘 잤어? 잘 잤어? 잘 잤냐고. 응, 그 쿵댕이. 그만하세요. 이거랑 노세요. 이거랑 노세요. 이거랑 노세요. <laughs> 저희 집은 박스나 이런 종이는 오면 이제 버리지 않아요. 왜냐면 땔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되게 스타터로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나무 사-, 불 붙일 때 나무에 붙이면 바로 붙는 게 아니라 이런 그런 막 산에서도 불에 뗄 때, 피리씨 산에서도 불에 뗄 때 막 나무 가지나 아니면은 그런 pine cone 뭐라 그러지? Pine cone, 솔방울 막 이렇게 주워다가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용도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의 벽난로 보시면 항상 옆에 저렇게 박스들이 모아져 있답니다. 정말 너무너무 소중해. 필요 없어요. 퓨리는 배고프구나 지금. 퓨리 배고팠죠? 뭐 밥 줄게, 기다려. 고기 냄새 맡은 건가? 자꾸 오네. 아, 그럴 수도 있지.
<laughs> Oh my god.
<laughs> 추워서 잠깐 고장났나 봐. 와, 물 좀 더 넣어야 되나?
Yes.
음, 물 좀 거기 컵에 있는 거 마저 주세요.
I already did before leaving.
아, 그랬어? 어, 나도 조금 넣었었는데. 잠깐만.
우와, 이거 뭐 고깃국이네. 대박. 아, 너무 배고파. 이거 보는 것만으로도. 더 넣을 거야?
Another three hours, so hold on.
오, 미쳐. 오케이.
Are those clumps of fat? You can take those out then.
I think so. Okay. 삐리 줘?
Yeah. I'll bring it to the.
오, 퓨리. 괴기 좀 먹겠는데. 그래, 이런 거 뜬다는 거 보면 별로 살이 없는 거야. 오, 퓨리.
Ooh, theory.
Do we have a extra boba boba straw?
없었던 것 같은데? 괜찮아. 아, 추워.
Cheers. 아, 라면 필요 없어?
음, 음.
Babe.
음, 있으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음, 맛있네.
It's not fried, so.
음, 맛있다. 치즈 스틱도 사고 싶어.
<laughs>
그렇지 않아?
Yep.
같이 여기다 먹으면 맛있겠다.
Mm. Try the lemon.
음.
Mm.
맛있어?
Mm.
어, 지금 세 시인데 배부르네 좀.
I won't eat for at least another three, four hours.
G S P Ubahasa Miyoko.
음.
Mm.
He says you spill his drink.
Let me do the honors. What about these? Cheers.
일단 짠!
Mm. This is better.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Mm, this one's better than the
어, 매시, 맛있어. 맛있어래.
Pillow Fist.
어, 너무 맛있어. 음. 여기 하나 빠짐없이.
<laughs> Look at this big one. Look.
오.
Mm-hmm.
음.
Oh, he got shot. Oh.
음. 음, 짜증나. I know. 어, 짜증났어. 어, 짜증나라. 응? 얼마나 짜증날까, 삐리가. 응? 삐리야, 집에서 엄마 해주는 게 좋지 않아? 모르는 아줌마가 해주는 것보다? 어, 너무 싫어. 아, 너무 싫어.
Well, probably not fine, unfortunately. Things are really bad on my end.
아이, 예뻐.
I know, I'm so sorry, but plans set in stone.
아이, 예뻐. No, 안 돼. Sit. Sit. 춥지?
Well, I'm dead tired. I have tons of studying to do, and I have a little drama going on here in the suite.
안 돼. 어쩔 수가 없어.
Rory's small town friend Lane is crashing with us.
어쩔 수가 없어.
He got kicked out of her house, and he doesn't always respond to the fact that I have to study, which I do.
어, 추워.
You know that. Yeah, sure, because I'm seeing him tomorrow anyway. What's chasing the dragon? I've gotta go. But I don't think you should be saying that.
삐리야. 삼 분 남았다. 삼 분. 이거. 음. 음. 삐리 말리러 가야지. 너 추울 텐데? 삐리 추울 텐데? 삐리야. 하이파이브. Good boy. 우, 말리러 가자.
퓨리 준비됐어? 준비됐어? 퓨리. 아이고 맛있어. 일로 와. Sit. Good boy. 똑바로 앉아야지. 퓨리 sit. 아니, 엎드려 말고 sit. 하이파이브. Good boy. 엄마랑 게임할까? 이렇게 엄마랑 게임하자. 어, 엄마가 어느 손에 숨겼을까? 우와. 없네? 아, 아, 아! 없네. 퓨리, 왜 이렇게 열받았어? 이렇게 다 먹어. 이게 왜 이래, 오빠? 갑자기 엄청 빨리.
어? 응.
음. 잘 먹겠습니다. 음.
말해보십시오. 알고 있었습니까? 이 여자의 정확한 신분을.
음.
알고 있었어.
어떻게, 응.
치즈 다 넣었어, 오빠?
남조선 여자가
잘했네.
어떻게 끝났지?
도대체 왜 여기 있는?
지금 가봐요.
아무것도 상관없이 그 여자를 지키겠다고 했습니까?
응.
오.
나도.